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사 일오 총선일을 코앞에 둔 지금 문정권과 민주당의 오만함과 헛발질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문정권 어용 지식인을 자처하는 유시민이 범좌파 진영이 이번 총선에서 백팔십 석을 얻게 될 것이라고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총선 후에 검찰 수사를 받을 위기에 처한 유시민이 개인적인 바람을 마치 근거가 있는 전망인 양 주장한 것은 여권의 역풍을 불러올 것으로 보입니다. 유시민은 최근 채널에이와 윤 총장 측근 검사장의 유착을 윤석열 총장이 덮으려 한다는 주장을 한 바 있는데 이것도 허위로 드러나고 있어 그의 발언의 신뢰성은 또다시 땅바닥에 추락하게 됐습니다. 최근 공개된 채널에이와 제보자 지모씨 녹취록 전문에 의하면 채널에이 기자는 검찰과 거래를 요구하는 제보자 지씨 요구를 오히려 거절한 것이 밝혀졌고, 검찰의 발언도 언론이 취재하고 보도한 내용을 검찰에 제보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취지의 발언이었는데 엠비씨가 이런 부분을 다 빼고 보도했던 것이 드러났습니다. 전모가 드러남으로써 엠비씨와 제보자 지모씨의 이런 행태가 오히려 도마 위에 오르게 됐고, 엠비씨 편을 들어 윤 총장을 공격했던 유시민과 문정권 등 좌파 진영이 오히려 코너에 몰리게 됐고 그들의 총선에도 악영향이 예상됩니다. 이해찬도 민주당이 단독으로 과반을 달성할 승기를 잡았다는 등 호언장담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지도부가 국민의 소중한 한 표 앞에서 겸손하지 못하고 오만과 착각에 깊이 빠져있는 모습입니다. 지난 십팔 대 국회 이후 임기 후반기에 집권당이 전국 단위 총선거에서 승리한 적이 없습니다. 이번 총선은 문정권 임기 만 삼 년에서 한 달이 채 남지 않은 때에 치러진다는 점에서 문정권 역시 예외가 되기 어렵습니다. 민주당 정권은 이번 총선 사전투표율이 사상 최고로 높았던 것에 대해 자신들이 승기를 잡은 듯 착각 속에 빠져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 대 대선 역시 사전투표율이 이십육 점 공육 퍼센트로 이번 총선 사전투표율 이십육 점 육구 퍼센트보다 불과 영 점 육삼 퍼센트포인트 적은 역대 두 번째로 높은 사전투표율을 기록했으나 당시 홍준표, 안철수, 유승민 등의 대선 득표율 합계는 오십이 점 이 퍼센트로 문재인, 심상정이 얻은 득표율 합계 사십칠 점 삼 퍼센트보다 약 오 퍼센트포인트가량이나 높았습니다. 당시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정권이 중도에 무너지는 등 왼쪽으로 크게 기울어진 최악의 운동장 상태였음에도 문재인 진영보다 반문재인 진영의 대선 득표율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번 사전투표율이 높게 나타난 것은 코로나 감염 위험성을 의식한 유권자들이 사람들이 덜 몰리는 사전투표에 참여했다는 것이 합리적인 분석입니다. 이것은 이번 광주, 전남 등 호남권이 사전투표율이 높게 나타났지만 대구, 경북, 부울경 등 미래통합당 우세 지역으로 평가되는 곳의 사전투표율도 역시 과거 어느 때보다 높았다는 사실이 그런 분석을 뒷받침합니다. 상황이 이러함에도 오만과 착각에 빠진 민주당 정권이 이번 사전투표율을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하는 것은 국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언행일 뿐입니다. 오만한 민주당 정권이 총선 승리를 과신한 나머지 자기 대권 노름에 벌써부터 빠진 모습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종로에 출마한 이낙연이 자신이 도전하는 지역구가 아닌 충남 아산에서 사전투표를 하려 했다가 종로 주민들 눈치에 철회하는가 하면 총선 직후 이회창 사퇴설이 흘러나오고 당내 대권 도전 주자들이 벌써부터 자기 당권 도전에 바빠졌다는 내용이 보도됐다가 당사자인 이해찬 등의 반발로 하루도 안 돼 민주당이 보도를 부인하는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이 모두가 집권당의 단맛에 취한 오만과 또 총선 대승이라는 착각에 빠진 민주당이 국민 무서운 줄을 모르고 보이고 있는 행태들입니다. 지난 십팔 대 총선 이후 국회의원 지역구 현역 교체율이 높은 당이 전국 단위 선거에서 항상 승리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오일 마무리된 각 당 현역 지역구 교체율은 민주당이 이십칠 점 팔 퍼센트에 불과했고 통합당은 사십삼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당의 친문 현역 교체율은 사실상 영 퍼센트입니다. 국민들은 오만하고 자기 기득권을 포기할 줄 모르는 정당에 대해 총선에서 심판을 해왔습니다. 여론조사 중에서도 총선 결과를 전망하는 것은 가장 어렵고 이로 인해 지금까지 총선 결과를 맞춘 여론조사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것은 각 지역마다 처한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인데 그런 점에서 현역 물갈이를 요구하는 유권자들의 한결같은 높은 바람에 부합한 정당이 항상 총선에서 승리해왔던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미래통합당의 높은 현역 교체 비율은 과거의 총선 결과를 볼 때 실제 총선에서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역대 총선에서 경제 운영 능력이 무능한 정권에 대해 계속해서 표를 준 적이 없고 반드시 심판을 해왔습니다. 김영삼 정부도 노무현 정부도 경제 무능으로 무너졌습니다. 문재인 정권도 소득주도 성장 무능으로 인해 이미 국민으로부터 무능하다는 판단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여권 일각에선 백팔십 석 달성이니 과반 달성이니 하는 말이 나오는 것은 자신들의 무능을 인식하지 못하고 코로나라는 특수한 상황이 자신들에게 유리할 수 있다는 착각과 오만에 빠져 자기 환상의 세계에 갇혀있는 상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만하기도 하고 경제 운영 능력도 없는 것으로 판단이 내려진 문재인 정권은 이번 총선에서 국민의 현명한 심판을 피해가기 어렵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